안녕하세요. 창업길잡이티비 다나아빠입니다. 여러분, 식당을 창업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험입니다. 이 경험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내가 시간을 투자해야 얻을 수 있는 기술적 경험, 그리고 두 번째 경험은 시간이 지남으로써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정보와 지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식당을 창업하실 때는 최소 육 개월, 뭐 아니면은 최대 몇 년까지 한번 일을 해보고 창업을 해라 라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또 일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는 프랜차이즈를 한번 고려해 봐야겠다 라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 엄두도 안 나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십 대라면 이곳 저곳에 가서 경험을 쌓아도 되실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십 대, 사십 대 혹은 그 이상이라면 과연 저희 같은 식당이나 고깃집에서 여러분들을 채용을 해줄까요? 아마 안 해줄 겁니다. 설사 채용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시급 만 원 받으면서 생계 유지를 하고 가족을 부양할 수 있을까요? 아마 힘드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해봤습니다. 일 년 이상 식당과 고깃집에서 창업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시급 칠천 원, 팔천 원 받아가면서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창업에 엄청난 도움이 되었을까요? 도움은 되었습니다. 엄청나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무언가 제, 저의 사업에 도움이 되는 것을 배우고 싶어도 어깨너머로 힐끗힐끗 배워야 되고, 레시피는 당연히 알려주지도 않고 알려줄 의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 여러 가지 중요한 뭐 사업 노하우라든지 운영, 지-, 운영 지식을 물어봐도 이제 갓 육 개월 일 년 된 직원이나 알바한테 알려줄 리가 없겠죠. 그리고 일 년이 지나고 저에게 남은 것은 뭐 고기 잘 굽는 법, 뭐 응대하는 법, 뭐 설거지 잘하는 법, 그리고 약간의 운영 지식이었습니다. 이게 과연 일 년 이상 일을 해야 알 수 있는 정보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옆에서 일 대일로 붙어서 알려만 준다면 빠르면 뭐 일주일, 늦어도 한 달 안에 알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통기타를 배우고 싶어서 인터넷에서 통기타를 사서 독학으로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통기타에는 하이코드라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F코드가 초보자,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포기하는 구간입니다. 소리가 잘 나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이상 연습을 했는데 소리가 깨끗하게 이쁘게 나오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내가 돈을 내더라도 한번 배워봐야겠다 해서 학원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원 등록한 첫날에 제가 F코드를 선생님께 보여드리면서 잘 소리가 나지 않는다, 좀 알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선생님께서 슥 보시더니 그렇게 하지 말고 한번 이렇게 해봐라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오 분 만에 소리가 나왔습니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마 조금은 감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제가 기타를 배우고 싶어서 돈을 내고 당당하게 물어봤듯이 여러분들도 식당에 가서 당당하게 돈을 내고 배우시란 말입니다. 그럼 어디다가 돈을 내고 물어봐야 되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업을 고려 중인 동네에서 충분히 떨어진 식당 중에 와, 이 정도면 내가 배울만 하겠다, 장사 잘 되네, 이런 식당을 물색한 뒤 식사를 한번 하시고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비용을 지불할 테니 며칠 동안만 일을 하게 해주시고 전반적인 사업 노하우와 운영 지식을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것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작은 용기와 이 작은 비용으로 최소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물론 용기가 안 나실 수도 있고 여러 군데 가봤는데 거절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가 없으시거나 계속해서 거절을 당하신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일도 경험하게 해드리고 사업 전반적인 지식과 노하우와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연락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